예예예 워우워우워 너무 좋아요. 비가 딱 아따가 따가 나갔다가 비가 너무 따가워. 네, 칠월 삼일 록끼리 여행독학 지금 나왔어요. 짐을 다시 챙겨가지고 어쨌든 칠월 삼일 오늘은 새만금 방조제를 건너갈 겁니다. 근데 날씨가 꾸리꾸리하죠? 예쁜 바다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출발! 록끼리가 배낭을 메고 여행을 하는 여행독학! 변산해수욕장 야영장. 어? 흰더가 있네. 짜라라. 오랜만에 바다 보여드리죠? 오, 이거 좋네. 어, 서해치고는 물이 맑은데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역시 국립공원. 여기가 변산 해수욕장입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이 반바지까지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활용 안 하던 수영복 반바지를 입고 이제 갑니다. 어, 이 모자도 되게 오랜만에 써요. 이 모자를 써야 뭔가 록끼리 같구만. 어쨌든 이제 새만금 방조제를 향해 가겠습니다. 여기가 변산 해수욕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어폰을 꼈는데 이게 저번에 비가 오고 휴대폰이 막 먹통되고 소리가 안 들리고 나니까 이어폰이 필요하더라고요. 비가 오는 날은 이어폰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소리가 안 들려요. 그래도 제가 또 자연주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쪽만 끼고 있죠. 이어폰 이게 잘 들릴지 모르겠네. 사람 많다. 주말인데도. 아, 주말인데도라니. 비 오는데도. 비가 딱 요 정도씩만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새만금 방조제 건널 때도 좋을 것 같은데 비가 많이 오면 너무 힘들어. 끈적끈적 너무 힘들어요. 끈적끈적 너무 힘들어요. 군산 새만금 방조제. 새만금 방조제 지나가다가 부안에서 군산으로 넘어갈 거예요. 비가 찔끔찔끔 계속 내립니다. 여기가 드디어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여러분, 새만금 방조제가 기네스에 올랐대요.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래요. 이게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요. 네. 와, 대단하죠? 바다를 삼십 킬로미터를 막아버렸어요. 대단한 거 아닌가? 진짜? 새만금 방조제 들어갑니다, 이제. 짠, 짜잔, 짜잔. 딴, 따단, 따단. 여기서부터 이제 삼십 킬로미터를 바다 위를 걸어야 돼요. 드디어 이 기네스북에도 오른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 새만금 방조제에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거의 끝이 안 보이죠? 근데 보이세요? 저 뒤에 섬 같은 거 보이잖아. 저게 신시도라고 군산에 속한 섬인데 저기가 중간 지점이에요. 끝이 아니야. 방조제 끝이 아니라 저기가 중간 지점이고 저기서 저쪽으로 해서 군산까지 가요 또. 그러니까 저게 중간 지점이야. 저 멀리 있는 저게. 어마어마하게 긴 거죠 진짜로. 끝이 안 보여요. 와. 방조제에서 바라본 변산의 바다입니다. 부안의 바다. 그리고 이쪽은 수천 년간은 바다였으나 지금은 땅이 된 그곳. 예, 방조제 내부 쪽, 내부예요, 내부. 오늘 아주 생각에 잠기겠구만. 하루 종일 어? 아무 생각 없이 걸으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걸음이 이상해서 그런지 보시면 제가 이렇게 되거든요. 예, 엄청나게 쏠려 있죠. 위에서 봐도 이렇게 돼 있어요. 발이 지금 경사가 있는 데가 아닌데. 내일 가서 신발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비싼 주고 산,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밑에가 너무 폭신폭신한 거는 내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가? 음, 이게 못 받쳐줘. 이렇게 무조건 바꿔야 돼. 좀 딱딱한 걸로 바꿔야 돼요. 여러분 많이 걸으실 때면 좀 딱딱한 걸 신으세요. 야, 벌써 저기서부터 이만큼 걸어왔는데, 와, 벌써 이만큼 걸어왔는데 거의 안 보이죠? 와, 그치? 여기는 아직도 부안은 부안이에요. 여기는 가력도라는 중간에 섬이고요. 예, 가력도. 여기는 가력도 항입니다. 의외로 배가 많네요. 놀랐어. 와, 풍력발전 엄청 커. 와, 저 날개 길이만 삼십 미터 그냥 넘겠는데? 와, 잘 돌아가네요. 지금 여기 보이시잖아요. 이게 방조제 바깥이 아니고 이게 방조제 안이에요. 이게 바다가 지금 방조제 안입니다. 그러니까 방조제 안이 이렇게 넓은 거예요. 여기가 마지막 부안입니다. 부안, 이제 부안. 여기가 지나면 부안이 끝이에요. 가력도 휴게소. 이제 부안은 끝났고 부안의 가력도에서 이제 두 번째 포인트 군산의 신시도로 가고 있습니다. 신시도. 저기 보이죠? 약간 흐릿하게 섬이 보이는데 저희가 신시도예요. 신시도. 저희가 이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저기 거치면 이제 그 다음은 그냥 한 코스예요. 쭉 군산까지 한 번에. 한 지금 이 코스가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나? 요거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 백 미터마다 있어요. 지금 이 구간에 이십오잖아요. 그럼 이 점 오 킬로미터로 온 것 같아요. 이 구간을. 지금 아까 가력도부터 해가지고, 예, 이게 백 미터마다 하나씩 있더라고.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와, 잠깐 약간 쉬는 데 같은 데가 있어서 잠깐 비 피해가지고 약간 재정비하려고 마침 휴게소에서 쉬고 제 영상이 하나 올라왔길래 여수 영상이 그거 하나 보고 있었는데 비가 잠깐 그쳤어요. 그래서 제가 판초를 벗고 지금 잠깐 얼른 영상을 킵니다. 어, 확실히 몸이 젖이고 바람이 부니까 어우 너무 춥다. 어우 추워. 맨날 더워 죽다가 오늘은 춥네. 추워요. 지금 비 안 올 때 영상을 좀 찍어놔야 되는데 뭐 안돼, 영상을 찍어야 돼. 새만금 이제 이쪽으로 해서 군산으로 가는 겁니다. 아, 군산 저기 뒤에 산 보이는 건데 혹시 보이나요, 영상에서? 거기가 군산인 것 같아요. 육지. 와, 뒤져본다. 아이. 겁내 멀어 불어. 삼십 킬로미터 막 이런 게 와닿지가 않아요 이게. 근데 내가 보잖아, 그럼 저쯤이겠지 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엄청 깁니다 진짜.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이제 삼 구역이에요. 삼 구역. 이제 아까 이 구역 그거였죠. 이제 어 따가워. 지금 아예 안 보여 아무것도. 바로 앞에 바다도 잘 안 보여요. 비가 너무 많이 와. 예예예 와우와우와 너무 좋아요. 비가 짱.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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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비가 너무 따가워. 너무 좋아요. 예. 따라란. 비가 오면 기분이 좋아지는 유튜버가 있다 없다? 있다. 와, 뒤져불어 뒤져불어 뒤져불어. 내가 또 어마어마하지 내가. 음. 여기가 군산대학교 새만금 캠퍼스에 있는 오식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오늘 오식도에서 자려고 하고 거의 숙소 앞에 다 왔습니다. 현재 시각이 이제 여섯 시 사십 분쯤 됐고 오늘 한 사십일 킬로미터 조금 더 걸은 것 같아요. 변산이죠. 부안군 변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군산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칠월 삼일 록끼리의 여행 독학은 여기까지! 예전에 약간 그 물어보신 게 있어가지고 짐을 어떻게 싸서 다니냐고, 그래서 제가 뭘 싸고 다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이게 지-, 제가 다 가지고 다니는 짐을 다 놔뒀는데요. 짐을 많이 줄였는데, 먼저 요 비상용 지퍼백, 그리고 요게 이제 판초 우위, 등산용 판초 우위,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옷입니다. 요건 이제 잠옷 같은 거, 평소에 입는 거, 요건 수영복 바지, 겉잠바, 래시가드, 그 다음 이제 티셔츠들 좀 많죠. 어휴, 그 다음 요거는 속옷. 총 세 개를 가지고 다니고, 그 다음 요게 이제 지갑, 카드 지갑이랑 요게 이제 돈, <laughs> 네, 요렇게 지퍼백으로 가지고 다니고, 요게 이제 비상약이에요. 그냥 비타민이랑 비상약이고, 요게 이제 파스 종류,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대용량이랑 일반 가지고 다니고, 모자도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 양말은 지금 신은 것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개, 기본 세 개 정도는 가지고 다녀요. 구멍이 나거나 그러면 꼬매기도 하고, 예, 바꾸기도 하고, 요게 팔도시고, 그다음 요거 이제 외출용 저녁에 앞에 나갈 때. 그 다음 요게 헤어밴드고요. 요게 이제 손수건 가방에 단. 그리고 요게 이제 후레쉬죠. 후레쉬 야간이나 이럴 때. 그 다음 요게 이제 급동 마려울 때 쓰는 휴지. 그리고 요게 이제 외출용 마스크고, 요게 이제 저 시장 볼 때 쓰는 장바구니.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동물들 현혹시키는, 우리 동물 친구들 현혹시키는 소세지, 비상용 껌, 여기, 여기도 비상용 사탕이랑 이제 충전기들 들어있고요. 여기는 뭐 보시면 아시겠고, 등산 가방이고, 이제 여기에 이제 그런 게 다 들어있어요. 로션이랑 칫솔, 치약, 예, 치실, 뭐 선크림 이런 거 들어있고, 요게 중요해. 요게 그 다리 사이 허벅지 같은 데 발라가지고 그 마찰 때문에 까지는 거 방지하거든요. 요게 꼭 있어야 돼요. 요거 없으면 안 돼. 많이 걸을 때. 네. 제 짐은 요 정도 됩니다. 옷이 많네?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